님들, 오늘의 할 게임은 키메라 증후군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거 게임 추천 게시판에 있더라고요. 간만에 올라온 게임 추천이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뭐야, 이, 이거를 읽어야 되나? 이게, 아, 이거 안 읽어도 되네. 보, 뭐 영어를 보면서 읽어야 된대요. 이게 가운데 빨간색 점 조금씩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제가 지금 움직이는 건데, 저도 일단 어떻게 하는지, 뭔 게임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한번 해보는 건데, 예. 일단은 이 빨간색이 저 초록색깔 먹으면서 이 사람 몸속 같은데, 일단은 사람이 좀 팔이 질럿같이 생겼네요. 그거 같기도 하네. 그거 아세요? 나 완전히 새됐어 하는 그, 어? 잠깐만, 이 영어 떴다. I was, I was for, 아, 아, 처음, 아, 처음, 아, 아, 자, 보세요. 이게 맨 처음에 그거였어요. 응? 맨 처음에 뜬 영어. 어떠한 기적으로는 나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얻었어. 이제 지금 두 번째 나온 영어가 나는 내 형제의 몸 안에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잊힌 세포였어? 내 형제의 몸 안에서 죽어갈 수밖에, 어? 뭔 소리야 저게? 화면 맞추기가 좀 힘드네요. 일단 계속하죠.
아! 언제 다 먹어? 아,
아니, 캐릭터 속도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좀 커지긴 했는데. 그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? 지금 먹는 게 형, 형제들 아니야? 몰라, 일단은 어? 됐다. 세 번째 영어. 나는 자신이 점점 더욱 굵고 덩어리 져가고 있으며 내가 빼앗겼던 그 형제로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. 그렇죠. 지금 먹으면서 계속 커졌, 커졌네요. 그쵸?
아, 그만해. 그만 늘어나. <laughs> 아.
이거 하면 또 커질 거 아니야. 일단은 계속 먹죠. 이게 왜 키메라 증후군이지? 어? I am so hungry? 나 배고프다고? 나는 너무 배고프다. 어. 저, 저 영어 해석, 오케이. 저 외국인. 뭐야? 어? X? 이거 먹으면 되나? 냠냠냠냠. 어? 뭐야? 아, 이렇게 먹고.
됐어? 어, 또 영어. 다섯 번째 영어죠? 성장하는 것은 곧 먹는 것이다. 나는 나의 숙주, 나의 무식한 혈육을 계속 잡아먹어야만 한다. 저게 뭔데 지금? 저 먹는 게? 저 캐릭터가? 뭐야? 엄청 커졌네? 뭐지? 어? 뭐야? 그 다음 여섯 번째. 도대체 어떤 신이 내가 신장과 지방 뒤에 깔려있는 채로 죽어가게 하기 위해서 다시 나에게 존재를 부여한 거지? 뭐야? 뭔 갸소리야 이게? 저기요? <laughs> 뭐야, 점점 사람같이 생겼는데 뭐지 이게? 사람 안에 사람이 있네? 뭐야? I love you? 사랑한다 형제, 나의 자비로운 숙주. 나의 자비로운 숙주? 응? 오, 뭐야? 어? 뭐야? 처먹어버린다 이 흐 같은 새끼. 뭐야? 어? 뭐야 뭐 뭐 뭐 뭐, 뭐야? 어, 내 안에, 내 안에 흑룡이! 뭐야? 나는 부나 명예를 바란 적도 없어. 그저 존재하기 원했을 뿐이야. 어? 이게 그, 아, 뭐야 이게! 어? 어? 뭐야? 나왔어. 그 안에서 몸에서 나왔어. 뭐지? 아, 존재. 나의 존재가 모두에게 알려지기를. 뭐지? 왠지 모르게 엄청 잔인할 것 같은. 뭐야? 뭐지? 뭐야? 뭐야 이게? 계속 빨간 화면인데? 뭐지? 끝난 건가?
아, 연타 실패 시가 이게 끝인데 뭐야? 연, 연타 실패 시. 결국 나는 하지 못했어. 나 자신에게 섬뜩한 줄거리를 담고 있습니다. 제작자가 의사인 형으로부터 키메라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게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키메라증후군? 뭐야 이게? 쌍둥이가 되어야 할 세포들이 자궁의 크기가 너무 좁아서 하나로 합쳐질 때 일어나는 증. 보통 신장, 폐 같은 디엔에이가 다르다고 한다. 아, 네, 오늘 키메라 증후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